네, 우리 합성함수라고 했는데 여기 합성함수 중에서 제일 의미가 있는 형태 중에 하나예요. 별표 3개를 해놔도 좋겠습니다. 별표 3개를 해놔도 좋겠어요. 어려워서가 아니라 이 문제를 푸는 아주 본질적인 얘기를 찾아가려고 하니까. 근데 이 문제가 지금 오타가 보이네요. 오타가 어디로 갔냐? 이렇게 이걸 hx로 고쳐주면 됩니다. 요 문제 말고 저기 앞 나온 김에 뒤에 거를 h로 바꾸는 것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어차피 나왔으니까, 오타 같이 나왔으니까 요걸 한번 해봐라 이렇게. 자, 봐봐요 여러분. G 합성 HX가 있잖아요. G 합성 HX가 있어. 그럼 그걸 해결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 아니? 여기 HX를 일단 집어넣는 거라고 그랬어. 집어넣는 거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 어디다가? 여기다 넣겠네. 여기다가. 그럼 넣게. 그대로 넣어. 2에 거기 x자리에다 넣으라고. 뭐라고? Hx 빼기 3 이렇게 넣을 거야. 이렇게. 여기 이렇게 x자리에다가 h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얘가 못 나왔대? Fx인 2x제곱 플러스 1입니다 라고 나온 거야. 아, 이렇게요. 그렇지, 이렇게 x라고 잡아놓고, 그래놓고 여기서 이제 구해. 뭐를? Hx를 구해. 여기서 hx 구하려니까 2에 hx 넘어가면 2x제곱 플러스 4가 됐고, 따라서 hx만 구하려니까 2로 나눴더니 x제곱 플러스 2입니다 라고 해서 3번 골라주면 되네. 아, 여기까지는. 그래서 뒤에 이렇게 h가 낀 거, 요것 정도는 그냥 따라오면 돼요. 이렇게. 요것 정도는 어렵지 않게 따라오면 돼. 네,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이제 이 문제를 통해서 다루고자 하는 얘기에 예를 하나 다른 걸로 한번 들어볼게요. Fx가 3x 플러스 4라고 한번 해볼게요. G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물어봐. 두 개를 물어봐. 이거가 정리 잘 되면 지금 괜찮아서 지금 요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1번 F 합성 HX가 GX가 됐대. 그럴 때 HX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방금 했던 문제랑 똑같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 HX를 이렇게 넣을 거야. 그럼 뭐라고? 3HX 플러스 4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예요. 이렇게. 따라서 HX는 이제 넘긴 다음에 넘겼더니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잖아. 그런 다음에 그걸 뭘로? 3으로 나누잖아. 요렇게. 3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예요 라고 해서 hx를 구했어. 이때는 hx가 어디 있을 때? 뒤쪽에 있을 때 이렇게 구한 거야. 뒤쪽에 있을 때 이렇게 구한 거야. 뒤에 hx가 있으면 앞에다 집어넣어서. 자, 근데 그게 아니라 요거 해보려고 그래. 그래, 요거의 의미가 있어요. h 합성 fx가 gx가 될 때 hx를 구하시오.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정리가 됐으면 이제 합성함수는 거의 된 거야. 그럼 얘는 뭔데요, 선생님? H를 모르겠네? H를 모르겠어. 근데 fx가 어떻게 생겼냐? 3x 플러스 4라고 생긴 거네. 누구 자리에? X 자리에 이렇게 조금 복잡하게 왔어. 근데 여기 gx래. 마이너스 x 플러스 2래. 요렇게 된 거야. 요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은 복잡한 걸 단순하게 바꾸는 걸 우리는 치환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하는 거야. t다 이렇게. 즉 3x 플러스 4니까 이제 ht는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 정리해 볼게. 3x 플러스 4가 t래. 넘어가면 3x는 4 마이너스 t야. 즉 마이너스 t 플러스 4야. 여기다 다시 써버릴게. 이렇게 마이너스 t 플러스 4야. 따라서 x가 몇이냐? 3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4가 된 거야. 이런 걸 왜 했는데 선생님? 여기를 다 t로 바꾸려고 그래. t로 바꾸려니까 오른쪽도 t로 바뀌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x자리에다 넣어줘. 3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4예요. 플러스 2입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그럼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3분의 t가 되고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2니까 플러스 3분의 2가 된 거야. 따라서 최종적으로 얘기를 해줘. hx를 구하라고 그랬잖아. hx는요 이렇게. 자, 여기 t자리에다 다시 x를 넣은 거야. 아, 아까 t가 요거라면서. 아, 이제 그건 잊어버려. Ht가 요렇게 생겼는데 거기 t자리에다 x만 집어넣은 거야. Hx 구하라니까. 그랬더니 쓰네. 3분의 x 플러스 3분의 2예요. 이렇게. 그래서 hx를 구하는 거야. 서술형, 학교 시험 서술형에 2번이 대단히 자주 나옵니다. 2번이 상당히 서술형이 자주 나와요. 그래서 합성함수가 시험에 들어가면 서술형으로 1, 2번을 잘 정리를 해놔야 하고 특히 2번 정리 잘 해놓으시면 됩니다.